아이나비 마하뷰 장착 후 영상 및 작동 영상. 현재 보시는 제품은 아이나비 마하뷰 제품입니다. 아이나비 마하뷰 제품은 아이나비 FXD900 View 제품처럼 전방 Full HD, 후방 HD로 되어 있는 제품이며 정확하게는 FXD900 View 제품보다 CPU 사양이 한 단계 떨어지며 Dual Save 기능이 빠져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한 외장 GPS 안테나를 장착을 하더라도 안전운행 안내 도우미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현재 주차 모드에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액정이 off가 되어 있는 상태며 보시는 것처럼 전방에 LED가 깜빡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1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품의 작동 상태를 음성으로 안내를 한 후 블랙박스가 재부팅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함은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켜지도록 기본 작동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재부팅 과정은 통상적으로 약 20초 정도 소요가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상시 모드로 전환이 되더라도 액정은 off 상태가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를 해서 액정의 on off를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우측 상단에 화면을 터치를 했을 때 블랙박스의 후방 카메라의 화면이 표시가 되고 후방 카메라 화면의 영상을 전체 화면으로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기본적인 작동과 사용 방법은 아이나비 리얼샷 제품과 동일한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리얼샷 제품을 설명한 영상을 참고를 하셔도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메뉴 모드로 진입을 할 때는 좌측 상단에 있는 메뉴 모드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즉시 진입하도록 되어 있으며, 메뉴 모드의 기본 구성은 리얼샷 제품과 동일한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메뉴 모드에서 녹화 목록을 확인을 하거나 LCD on off 타이머 설정을 조작을 하거나 볼륨 설정이나 음성 녹음 기능 설정 등을 조작을 하거나 시스템 설정을 통해서 블랙박스의 시간을 조절을 하고 터치 보정을 하거나
녹화를 종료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포맷을 하거나 제품 정보를 확인하는 기능들이 지원이 되고 있으며, 환경 설정 기능을 통해서 블랙박스의 기본적인 환경 설정을 메모리를 뽑지 않더라도 직접 하실 수 있도록 해당되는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녹화 종료 전압과 주차 모드 진입 여부를 기본적으로 설정할 수 있도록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으며,
녹화를 시작합니다.
리얼샷 제품과 동일한 방식으로 제품이 구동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쉽고 빠르게 제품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3.5인치 LCD, 전방 Full HD, 후방 HD 2채널 블랙박스가 바로 마하뷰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마하뷰 제품의 간단한 동작 상태와 사용 방법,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 부분은 측면에 있는, 좌측면에 있는 해당되는 부분들로 수동 녹화 버튼이 존재하고 있으며,
수동 녹화를 시작합니다.
블랙박스의 on off 버튼, 그리고 블랙박스의 메모리가 들어있습니다. 블랙박스의 메모리는 반드시 전원을 off를 하고 블랙박스가 꺼진 것을 확인을 한 후 눌러서 뽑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블랙박스의 메모리는 한 달에 2번 반드시 꼭 관리를 하셔야 되며, 메모리를 굳이 뽑지 않더라도 메뉴 모드에서
여기는 청정 세계 일류 전원도시 청도군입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메모리 카드 포맷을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충분히 메모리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 마하뷰 제품의 동작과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